철저하게 이 언약을 심는 그러한 말씀인데요. 이렇게 살면 완전한 언약의 사람으로, 그죠? 문제가 없겠죠. 이게 안 돼서 오늘 문제가 광야 생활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제목이 광야 40년이 주는 교훈과 나의 24인데요. 지난 주간에 주신 말씀이 하나님이 주신 현장 말씀 주셨어요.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이제 교회 안에서 많은 문제와 갈등과 사역에 이렇게 힘든 일들이 좀 있는데 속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비대면을 대면하는 응답과 축복을 누리도록 묵상을 가지고 62 전도의 삶을 살도록 말씀 주셨는데, 정말 아주 큰 일을 겪는 것을 보면서 주변에 이게 정말 우리가 그 갈보리산, 감람산, 그리고 마가다락방 이 언약 이곳으로 끝내지 못하면 우리는 또 힘들고 어려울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부분을 또 보면서 또 답을 주게 되는데, 그보다 더 큰 문제들이 도미노처럼 무너질 만한 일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대화하면서 서로 좋은 그런 포럼을 하게 되고 이제 마무리를 했는데, 또 우리 어제 핵심에서도 도미노라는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기한 도미노는 무너지는 도미노를 얘기했는데 <laughs> 주신 말씀은 살리는 도미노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 말씀에 또 은혜를 받았습니다. 오늘 강단 말씀 속에서 전도의 참 그릇 준비 말씀 주셨어요. 그 말씀 속에 저는 깨달은 게 루디아라는 한 인물을 만났잖아요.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그리고 교회가 필요한 그 시간표, 그 장소, 그 일에 쓰임받는 보동식의 축복, 이것을 누리는 그릇을 준비해야 되겠다라는 기도 제목을 또 붙들게 되었습니다. 주간주간 주시는 말씀 속에 한 주간에 한 단어, 한 문장 가지고 기도로 딱 연결을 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짧은 거지만 메시지는 많고 예배도 많지만 한 줄씩만이라도 붙들고 한다면 그 가운데 주시는 응답과 축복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씀이 하나하나 쌓여서 미래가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진짜 산업에서 주신 메시지가 이미 선택됐는데 불구하고 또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가 받지 못하는 응답도 있을 것인데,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이름을 바꿔서까지도 축복을 주셨잖아요. 하나님은 완벽한 준비를 하신다는 거죠. 이것을 붙들고 또 우리가 믿을 때 주신 응답과 축복을 야곱의 24를 통해서 보게 됐고요. 또 렘넌트 전도학을 통해서는 우리 렘넌트가 이제 시작이니까 평생 해야 할 일을 준비해야 되는데 진짜 하나님이 시대적 영적 작품을 아이들에게 주시고자 약속하셨기 때문에 도전할 수 있도록 자꾸 우리가 힘을 실어줘야 되겠다, 이런 말씀, 도단성 운동의 주역이 되도록 세워야겠다라는 말씀 깨달았고요. 또 이제 핵심을 통해서는 우리에게 오만 가지 오만 때만한 일이 다 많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나를 살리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 살리는 길에 대해서 말씀 주셨어요. 그래서 내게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또 내면의 생기, 하나님 주시는 그 생기를 가지고 누리는 138 누리는 기도, 그 뭐죠? 깊은 기도, 이게 정말 필요하구나. 이게 있어야 그 흩어진 제자에게 주신 메시지처럼 복음으로 모든 걸 살려내는 도미노의 축복, 유일성 캠프의 축복을 누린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또 우리가 한 주간 살 건데요. 오늘 구역공과를 보시면 이제 정말 구역공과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한 단어라도 찾으시면 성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말씀 속에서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광야 40년이 주는 교훈과 나의 24인데요. 광야는 준비라고 하셨습니다. 준비하는 장소, 무엇을 준비하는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그 내용을 우리가 준비하는 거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들어가기 마지막 직전에 그 기회인데 광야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건과 일이 일어났잖아요. 근데 이거는 하나님 허락하신 거라는 거죠. 우리 인생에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꼭 필요한 것, 그것을 준비를 시키시고 하나님께서는 이끄시는 게 광야라고 하셨습니다. 가는 길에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인생에 주신 전체 메시지를 정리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응답이 주어졌어도 이거 응답으로 우리가 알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가지고 가는 건데 가장 중요한 거는 복음이고 언약인데 복음과 언약에 가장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모든 것의 키는 보좌라고 하십니다. 보좌. 그래서 가는 길에 이 응답을 반드시 찾아내야 된다고 하셨는데 어떤 일을 당할지라도 보좌의 축복을 찾아내야 된다고 하셨어요. 그래야 가나안과 세계복음화 응답으로 갈 수 있다고 하셨는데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보좌라는 단어를 굉장히 묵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광야길에서 주신 게 참 많잖아요. 언약궤라든가 성막이라든가 여러 가지. 근데 이게 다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라고 하셨잖아요. 세절기. 근데 이게 다 어디로 이끄는 거냐면 보좌로 이끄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좌의 축복이 결국은 내가 살아도 천국, 죽어도 천국이잖아요. 이 보좌, 이게 굉장히 깊이 묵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다면 그 어떤 일을 만나도 어떤 사건을 접해도 흔들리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좌를 자꾸 찾으라고 하시는구나. 굉장히 큰 사건이 있었는데 한 주간에. 근데 그걸 통해서 한 친구는 전해 듣고는 몸져 누웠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마음이 굉장히 조급해져 갖고 <laughs> 이거를 뭔가를 무마시키려고 하는 이런 그 자세로 저는 또 나왔거든요. 근데 그 친구랑 통화를 하면서 이제 대화를 하면서 서로가 성향이 틀린 걸 봤어요. 이분은 이걸 어떻게 해서든지 아주 뭐라고 그래야 되지? 뭐 매장시켜야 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하고 있고, 저는 어떻게 해서든지 살려야 되니까 많은 사람 못 듣게 하려고 하는 방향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절대로 어떻게 사모님은 그렇게 할 수가 있냐고. 그래서 아유, 사모님과 저가 성향이 달라서 그렇다. 사모님은 이런 저기로 하시려고 하고 저는 이런, 그러니까 얘기, 대화가 되는 거죠. 몸 좀 누웠다가 벌딱 일어나가지고 <laughs> 대화를 하다가 이제 이렇게 굉장히 아주 좋게 마무리하고 서로 기도하는 쪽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 그런 것을 보면서 아, 우리는 한순간에 그냥 작은 일도 아니고 큰 사건을 겪으면 그냥 불신자로 확 돌아가는구나. 그래서 구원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를 확인하라고 하는 게 이거구나. 그런데 답이 있으니까 바로 제정신을 차리고 이렇게 복음으로 우리가 다 돌 수 있고, 아, 정말 우리가 보좌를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아주 크고 작은 사건들을 주시는데요. 보면은 하나하나 다 놓게 하셔요. 이렇게 하나하나 다 놓게 하시고 결국은 오직 하나 복음만 잡게 하시는 거예요. 오직 복음만. 이제 그 예나가 이제 그 EMS가 됐어요. 그런데 아직도 산 넘어 산인 거예요. 아직. 왜냐하면 뭔가 틀이 잡히고 규모가 있어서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그동안 최고 좋은 그 회사의 어린이집을 있다가 이제 한 단계 이렇게 이렇게 이동하면서 보니까 너무 뭐 규칙도 없고 뭔가 조직도 없고 아니면 무슨 뭐 모든 내용도 없고 막 이런 곳으로 자꾸 왔다 갔다 하는데, 그리고 뭐 무슨 예고 없이 막 휴원을 한다든지 막 이런 일 너무 반복되니까 너무 좋은 데 있다가 너무 세상 규모는 너무 좋은데 이쪽은 너무 이제 안 좋은 쪽으로 넘어가니까 이게 맞나 막 헷갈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또 앞으로 가면 거기라고 또 없겠어요. 그런 게 또 생기겠죠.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야, 하나님이 너를 계속 훈련을 시키시는구나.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만 바라보라고 말 한마디도 못하게 하시는구나 했더니 맞다고. 그러면서 이제 결론이 그거거든요. 아, 우리가 진짜 말없이 언약과 복음을 따라가되 보좌를 찾아내야지, 거기서 옳다 소리 하면서 이게 옳은 거니까 말 한마디 했다가, 근데 그게 지금은 아닌 것 같지만 미래를 두고 봐서는 또 틀리잖아요. 이런 것들. 그러니까 불신앙의 요소와 모든 불평할 만한 것들, 이런 것들을 다 잘라내고 오직 보좌만 바라보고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 이게 바로 광야다. 그게 40년이다. 이런 거를 오늘 구역공과를 통해서 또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우리가 지금 이 광야를 가고 있는데 가는 길에 가장 중요한 건 그거는 오직 보좌의 축복을 바라보며 인도받으라는 하나님의 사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론으로 언제나 광야에는 두 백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 변하지 않는데 광야에는 두 백성이 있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교회 안에도 있죠, 분명히. 그죠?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의심하는 사람. 부활을 보고도 의심하는 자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현실 속에서 눈에 보이는 현실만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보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광야 40년의 이유와 그 속에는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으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광야는 237 그릇을 준비하는 현장이라는 겁니다. 전 세계가 보도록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 언약의 백성을 몰아가셨잖아요. 이거는 하나님이 몰아가신 거지 자기네가 출애굽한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홍해를 건너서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그릇을 준비만 하면 되는데 이 광야에서 준비된 그릇을 또 모세는 만나게 되죠. 모세가 도망자가 되어 미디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미래를 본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바로 이드로입니다. 이드로, 그 준비된 자. 그렇게 237 그릇을 준비하는 그런 현장의 광야라는 겁니다. 이드로는 언약을 붙잡고 모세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희생제물을 드리며 단을 쌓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를 도와서 237 그릇 준비로 도운 거죠. 중직자의 사명이 바로 이거라는 것을 237 제자입니다. 이드로는 출애굽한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을 혼자서 재판하는 그 모세를 보고서 그 미래를 살릴 역사적 시스템을 조언을 하는데 이것도 하나님이 그 시간표에 쓰신 거죠. 그래서 바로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 군대에도 이제 이런 조직이 있는 것처럼 사회에도 이런 팀장과 이런 제도가 있죠. 이게 바로 이드로를 통해서 나온 거잖아요. 237 여정을 가면서 하나님께서 이끄신 건데 본부에서도 유 목사님이 고민이 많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분명히 우리 말씀, 이 메시지 복음이 우리 세계복음화를 바라보는 거기 때문에 수많은 다민족 언어로 방송에 송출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언어를 통역해서 방송에 내보낼 수 있도록 30개 언어를 준비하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못 알아듣더라는 거예요. 237 준비가 안 됐으니까. 근데 지금 이제 그래도 그나마 9개 국어로 하고 있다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우리가 빨리 237 그런 그 그릇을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하시면서 지금 이제 핵심이나 이런 것들을 전국의 교회마다 돌아가면서 하고 계셔요. 그거는 이제 아마도 그 여름에 있을 수련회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 타운으로 이제 이렇게 여시는 시대를 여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는 광야에 237 그릇 준비하는 시간표고요. 두 번째는 참된 치유의 현장이 또한 광야다. 우리가 237 그릇 준비하는데, 그릇을 준비하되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치유받지 못한 그릇으로는 또 우리는 참된 응답을 받을 수 없으니까 오늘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237 그릇 준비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애굽에서 400년간 각인뿌리 체질된 종의 근성이 있었잖아요. 애굽 근성들, 종노릇하고 이런 것들 치유하는 현장이 바로 광야였다고 하십니다. 상처 많고 다투고 갈등하고 불평하고 불만이 가득했던 이 사람들의 모습들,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치유해 나가시면서 세절기와 성막과 회막과 장막 중심의 신앙생활로 이끄셨는데, 이것 또한 하나님이 언약궤가 중요하냐, 세절기가 중요하냐, 성막이나 회막과 장막이 중요하냐, 그 근본의 키는 항상 보좌에 있다고 하십니다. 40년 동안 불신앙의 광야 근성을 치유하는 그 현장의 자기중심적인 사고, 이런 것들 다 이제 치유하시는 현장이 된 거죠. 그러면서 광야는 237 세계복음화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 세계복음화를 위한 서밋의 현장, 서밋을 준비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내가 사는 길은 이제 정말 이렇게 불신앙하기 너무 좋은 광야, 우리가 사는 생활이, 그리고 또 문제, 사건, 조건 모든 것이 안 되어진 환경이 많고요. 불신앙하기 좋잖아요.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하나하나 각인뿌리 체질된 것들을 치유하고, 그러면서 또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또 주신 응답과 축복을 주시는 거죠. 자녀를 양육하고 있고 가정사역을 하다 보면 우리는 한순간 한순간 말 한마디, 이렇게 사건 볼 때, 문제 볼 때, 아니면 TV 볼 때, 대화할 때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중요한 거는 애가 보고 듣는 거죠. 근데 이 애가요, 어느 날 보면 지 부모랑 똑같다고 하잖아요. 얜 지 엄마야, 지 아빠야. 좋은 거면 괜찮은데 안 좋은 거 가지고, 어떤 목사님은 맨날 그 자식이 안 좋으면 지 엄마 닮아서 이렇다고 그러고 <laughs> 막 그런 식 하시는 분 계시거든요. 장난이시지만 하시는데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말 한마디, 아이 또 아이를 보고 하는 말도 있어요. 애가 조금만 이상한 짓 해도 뭐 너는 뭐 나중에 이렇게 될 거야 저렇게 될 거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애가 말한 대로. 그래서 오늘이 곧 미래인데 우리가 얼마나 이렇게 든든한 조력자가 되고 세워주고 말 한마디로 복음적인 언어, 그 미래를 두고 하는 한마디 한마디는 다 응답으로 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오늘도 광야 그 체질 속에서 언약 잡고 우리가 또 치유받아야 될 부분인데, 이거를 뽑아내는 기간이 40년 걸렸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40년을 또 묶어두신 거고. 그래서 우리가 아직 우리 지난 강단 메시지도 그랬지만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다리고 누리고 도전하라고 하셨는데 그 말씀 괜히 주신 게 아닌 것 같아요. 응답이 올 때까지 20년이고 30년이고 40년이고 이게 믿음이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일을 하실 거니까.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부분을 우리가 붙들면서 진짜 인도를 받는 것, 이게 진짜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죠. 광야는 237 세계복음화 위한 서밋 현장인데 서밋들은 멸망의 이유를 알았다는 거죠. 그 중에 12가지 사단이 준 그런 이렇게 이유를 알고 있었고, 그리고 또 노예, 애굽, 광야, 사단에게서 해방시키는 복음의 능력도 체험했다. 왜냐하면 사단의 정체를 아니까. 그리고 서밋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 그 언약으로 새로운 각인뿌리 체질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하나님은 서밋들에게 흑암, 죽음, 환경을 이기고 현장을 변화시키며 불신앙을 꺾고 그 237 세계복음의 미래를 보는 힘을 누리도록 절대적 언약을 미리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바로 신명기 말씀이잖아요. 미리 주셨기 때문에 너네들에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으니 광야 생활하는 동안 이렇게 문제가 올 것이니까 이렇게 각인해놓고 새겨놓고 보고 삶 속에서 우리가 인도받으라고 한 거잖아요. 그래서 벽에도 붙이고 이마에도 붙이고 손목에도 붙이고 막 이제 여러 가지 말씀을 확실하게 붙들고 가라는 거죠. 그러면 이 중에 진짜 모두가는 아니지만 소수라도 가나안 땅에 들어갈 제자가 나온다는 거죠. 진짜로 그 모세까지 모든 사람 다 광야에서 죽었고요. 새로 태어난 후대와 여호수아 갈렙만 갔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래도 이 일은 하시는데 끝까지 믿고 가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 자들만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렇게 이 복음운동이 그냥이 아니라 생명건 헌신이 필요하고 생명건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광야 40년으로 몰아가신 것인 줄 믿습니다. 결론으로 광야 40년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무후무한 백성임을 알게 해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도 전무후무한 역사를 하신다는 거죠. 그 응답 속에 우리가 있는 건데요. 정말 응답이 있다고 우리가 교만할 이유도 없고 또 문제가 왔다고 낙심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똑같이 우리는 죽어도 천국, 살아도 천국 백성이니까. 그래서 정말 그 하나님께서 이제 교회 안에 그런 문제 때문에 낙심돼서 떠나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또 정말 생각지도 않은 빈 곳을 어떻게 알아보시고 탁탁탁탁 눈에 안 보이게 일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참된 헌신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에게 주시는 축복, 나만 할 수 있는 일, 그런 찾아 사는 헌신은 아무도 빼앗을 수도 없고 또 어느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응답과 축복이 그 현장에 있는데 그 응답을 받은 자가 바로 갈렙인 거죠. 갈렙이 45년 전에 언약을 깨닫고 그때도 사람들이 가나안 땅을 봤을 때는 우리는 메뚜기 뭐죠? <laughs> 연약하고 또 막 장성한 저 보면 우리 절대 안 된다는 보고자가 있었고 그 현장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 않았냐면서 이 땅을 내게 주소서 하고 그 노장의 갈렙이 그 아낙산지 정복하는 생명을 내놓고 나이도 많은데도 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셨잖아요. 그 믿음 가진 중직자가 정말 필요하고 이런 중직자가 있을 때에 그때에 그 교회가 살고 그 가문과 가정이 살고 여기서 크는 후대가 또한 237 그릇을 준비해서 전 세계로 나가는 치유 서밋이 될 것인데 이 응답과 축복이 광야 40년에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언약과 복음을 붙들고 진짜 한 단어 보좌의 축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 주신 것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광야에 40년 동안에 237 그릇을 준비하는 저희 모든 세우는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시고 또 가정과 후대가 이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가지고 참된 치유의 축복 누리게 하셔서 또 237 세계복음화를 위한 서밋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이것을 가지고 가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전무후무한 응답들이 또 우리에게 주어지게 하시고 현장을 살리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 주시는 응답과 축복 속에 세계를 살리는 최고의 또 제자들 렘넌트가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